매물의 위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매물은 서울 중구 쌍림동에 위치해 있으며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에서 도보 2분 거리로 다양한 외식, 관광명소와 가까워 뛰어난 입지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건물의 상세 내역을 알려드릴게요. 대상물은 숙박업으로 관광 숙박업이고 대지는 약 175평, 연면적은 1453평입니다. 객실과 욕실은 모두 100개가 있으며 주차는 15대가 가능합니다. 지역은 일반 상업지로 북향에 위치, 지상 17층 지하 3층 건물로 엘리베이터가 3기 운영 중이며 즉시 인수 운영이 가능합니다. 수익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월 매출 3억 3천만원에서 3억 5천만원 내외의 높은 매출, 평균 15만원에서 25만원의 중고가, 객단가로 판매되고 있으며 월 1억 3천만원 내외의 평균 운영 지출과 운영에 따라 월 4억에서 4억 5천만원의 월 매출이 가능하며 장기적인 안정 수익과 부동산 자산가치 상승을 동시에 기대할 수 있어 실질적인 수익성과 시설, 위치를 모두 충족하는 매물입니다. 현재 450억의 매입이 가능하며 대출은 70에서 80%가 가능, 지금 상태 그대로 누구나 인수할 수 있습니다. 이 건물의 프리미엄 옵션을 소개해 드릴게요. 일반 관광객은 물론 비즈니스 출장객, 외국인 관광객까지 다양한 수요층을 확보하고 안정적인 투숙률을 유지합니다. 호텔 내부는 부티크 디자인 컨셉으로 고급스럽게 꾸며져 있으며 세련된 인테리어와 다양한 편의시설로 투숙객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더 궁금한 내용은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